여기는 선재도입니다. 선재도. 오늘은 선재교에 하고 영흥도에 지금 라이딩 하러 왔거든요. 오늘 날씨는 엄청 지금 쾌청하고 완전 여름 날씨네요. 오늘은 선재도하고 영흥도 라이딩 하려고 지금 도착했는데 여기는 선재도입니다. 선재도. 지금 선재도에 있는 목섬입니다. 목섬. 이거는 선재도에 있는 목섬이거든요. 오늘은 지금 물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 목섬까지 왔네요. 여기는 목섬입니다. 목섬. 지금은 바다 물이 지금 다 빠진 상태가 됐거든요. 여기는 지금 선재도를 지금 라이딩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선재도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좋은데 지금 완전 초여름 날씨네요. 아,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지금 하늘이 뿌옇습니다. 여기는 선재도입니다. 여기는 선재도가 되겠습니다. 선재도 지금 금계 꽃 있는 곳이거든요. 선재도입니다. 아, 또 뭔가 이쁘게 잘 해놨네요. 여기는 장경리 해수욕장입니다. 장경리 해수욕장요. 여기는 영흥도 장경리 해수욕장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영흥도 장경리 해수욕장입니다. 아, 오늘 평일이 돼가지고 오늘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바다 물도 다 빠지고 여기는 장경리 해수욕장이 되겠습니다. 영흥도 장경리 해수욕장입니다. 장경리 해수욕장. 지금 바닷물이 다 빠지고 없는 상태가 됐네요. 아따, 모래가 엄청 곱네요. 여기는 장경리 해수욕장입니다. 완전히 물은 다 빠지고 지금 뻘밖에 남아있는 있거든요. 모래는 지금 되게 곱네요. 영흥도 십리포 해수욕장입니다. 여기는 지금 영흥도 십리포 해수욕장의 테크길입니다. 여기는 지금 영흥도의 그 십리포 해수욕장입니다. 영흥도입니다. 영흥도.
여기는 영흥도입니다. 영흥도. 지금 막 물이 막 들어오고 있는 중이네요. 아, 백사장입니다. 백사장. 지금 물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중이네요. 아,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여기는 지금 해수욕장 지금 전망대가 되겠네요. 여기는 십리포 해수욕장 위에 지금 전망대에 올랐습니다. 지금 물이 막 들어오고 있는 중이네요. 여기는 지금 십리포 해수욕장 지금 전망대입니다. 전망대. 아, 경치가 아주 멋있는데요. 여기는 그늘이 져가지고 바람이 있어서 시원합니다. 아, 또 이거는 완전히 바위가 아주 좀 오래된 바위 같은데. 영흥도 십리포 해수욕장의 체크길입니다. 아, 아주 멋있는데요. 지금 바닷물이 막 밀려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는 영흥도 십리포 해수욕장입니다.